우리 컨텐츠
으이씨.
어때? What the fuck? 왜? 어우.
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들, 범솔입니다. 오늘 시간은 레슬러가 레슬러를 알아보자 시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혹시 독특한 선수 기억나시는 분 있으시면, 예, 오늘
독특한 선수라? 아마도 WWE의 그 부기맨 선수가 아닐까.
<laughs> 부기맨.
네, 부기맨. 아, 아시죠? 그 지렁이 이렇게 먹고서 막 I'm the boogeyman 이러면서
I'm the boogeyman, and I'm coming to get you.
나와가지고. 예.
그래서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레슬러 데뷔하셔야 되잖아요, 이제.
예, 예, 예,
예, 데뷔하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레슬러를 저희가 한번 체험을 해보는 거죠, 한번. 어떻게 보면. 예. 레슬러가 레슬러를 알아보자, 이 컨텐츠니까 지금. 예.
네.
그래서 제가
네.
지렁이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아, 진짜요?
아, 예.
아.
지렁이를 여기 보시면
아.
레슬러 데뷔하려면 이런 것까지 해야 돼요, 솔직하게.
네.
저는 먹어봤습니다.
네.
먹어봤는데 맛 괜찮아요. 부기맨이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
<laughs> 지렁이를 준비해 왔어요.
이게 간에도 좋고, 그 다음에 혈장 이거 뭐 기름 이거 혈액에 있는 기름을 이제 없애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독소를 제거해 준다.
예. 그렇죠.
아.
다 챙겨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아, 그래도 이 지렁이가 있는데요.
예? 예, 더 잡아라, 더.
어우, 이거 잡기 어렵네. 어우.
더.
어우, 어우. 이 정도면 됐나?
더. 아, 더.
네.
그래.
자, 그럼 여기 지렁이. 네, 제가 좀 품위 있는 사람이잖아요. 원래. 예?
예.
달팽이, 에스카르고 익혀서 먹는데 지렁이는 붕어 짠 것 다음으로 이제 최악의 음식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벌리고, 아, 보여주세요.
아, 아.
Oh shit.
어떻게 부기맨 마음을 알겠어요?
Oh shit. 어야.
이거 제가 원래 산에 살다 보니까 네.
상? 갑자기?
네. 먹을만한데요? 이거 화장실이 어디죠?
<laughs> 먹을만하지? 먹을만하지?
네, 먹을만한데?
어. 와, 나도 올라올란다. 와. 아니, 부기맨 알아요?
네. 부기맨 알죠?
알죠?
네.
부기맨 마음으로 한번 먹어보세요. 예. 부기맨이 독특한 캐릭터니까. 예? <laughs> 에이, 진짜.
그래도 먹었다. 남았네.
Makes you wonder.